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어제 세나에서 보고 오늘 보는 거죠. 어, 오늘은 제가 안 할라 그랬어요. 안 할라 그랬는데 정말 안 하고 싶었어요. 일도 많고 오늘도 재판이 있었는데 내일도 재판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좀 제가 기운빨이 좀 떨어졌는지 어째 요즘 재판 결과 별로 안 좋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하는 재판이라는 게 난이도가 높은 사건들이 많다 보니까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뭔가 좀 결과들이 안 좋아서 영 지금 기분이 좀 찝찝해요. 찝찝하고 내일도 재판 있고 해가지고 이제 이제 뭐 재판 준비도 하고 또 상대방 변호인께서 서류를 너무 늦게 내셔가지고 사실 방금 전에 이제 내일 재판 서류를 제출했거든요.
안 할까 생각을 했어요. 안 할까 생각을 했는데 오늘 그래도 잠깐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게, 제가 여사님 덕분에 카자흐스탄어를 깨달은 것 같아요. 그 지금 짤로 올라온 저 사진 보셨습니까 혹시? 그 카자흐스탄 언론에서 나온 거죠. 카자흐스탄, 아 참 인사도 안 하고 시작하네요. 인사도 안 하고 시작하는데 다들 뽀뇨보뇨 정신이 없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써니 할매님, 안녕하세요 마틴의 어항님, 안녕하세요 전희님, 안녕하세요 승현리님, 안녕하세요 제이쿠키님, 안녕하세요 오피양님, 안녕하세요 김성희님, 안녕하세요 법대로 하자님, 안녕하세요 미니님, 안녕하세요 마, 어, 경호민님, 안녕하세요 스마일 두용님, 안녕하세요 하바나님, 반갑습니다. 인사 대충 하죠. 인사 대충 여기까지 합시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 뽀뇨는 보, 리나 보이시죠? 어, 잘 보일 거예요. 어. 아무튼 근데 카자흐스탄 언론에서 나온 저 기사를 보는데 나는 분명히 카자흐스탄어를 모르고 배운 적도 없는데 갑자기 카자흐스탄어를 이해를 할 수 있는 것 같은 거야. 왠지 그 안에 무슨 글이 써져 있는지가 막 보이고 막 그 내용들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막 온몸으로 나의 존경심이 막 들어가가지고 우리 여사님에 대한 존경심의 발로도 아 이거 무슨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왠지 알 것 같다, 이런 기분이 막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잠시 내가 찬양을 안 할 수가 없다. 이거는 그 우리 여사님의 작은 기적 같은 건데 이걸 내가 찬양 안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오늘 방송을 잠깐 켰어요. 오늘 겁내 짧을 거예요. 겁내 짧을 건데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카자흐스탄이 어떤 나라인지 아십니까 혹시? 카자흐스탄이 민주주의가 꽃피고 언론의 자유가 보장된 그런 나라라고 생각하는 분이 혹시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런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신지 모르겠는데 오늘 제가 꿈을 다 깨드리겠습니다. 카자흐스탄이요, 세계 언론 자유지수의 거의 바닥에 있는 나라예요. 세계 언론 자유지수를 찾아보면, 아따 키보드는 밟지 마. 어, 꼭 키보드를 그렇게 사정없이 밟아야 됐니?
어, 카자흐스탄의 언론, 아까 키보드를 <laughs> 밟지 마. 카자흐스탄의 언론 자유지수를 이렇게 보면 거의 꼴등에서 비까비까합니다. 뭐 찾아보면요, 어, 북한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 많이 안 나요. 카자흐스탄이 리비아 바로 위, 에티오피아 바로 밑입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렇게 언론 자유지수가 낮은 나라에서 카자흐스탄이 현재 국빈 방문 중인 대한민국 영부인의 기사가 올라갈 때 그게 기자가 대한민국 영부인에게 이런 포커스가 있다더라 하고 자기가 자기 발로 찾아서 언론에 썼을까요? 아니면 카자흐스탄 정부 차원에서 야, 너 이거 써! 라고 했었을까요? 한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지금 현재 국빈 방문 중이야. 국빈 방문 중인데 그 국빈 방문 중인 국가 정상의 배우자를 까는 기사를 언론 자유도가 이토록 처참할 정도로 낮은 나라에서 정말로 자기네들 언론사 자유로 기사를 썼을지, 아니면 이 국가의 정권이나 정부의 의지가 들어가 있는 기사일지 한번 생각을 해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기자가 못 돼서 악의적인 기사를 썼다고 생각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언론 자유가 워낙 낮은 나라다 보니까, 언론 자유 지수가 워낙 낮은 나라다 보니까 그 나라에서 아무 생각 없이 국가, 정부의 관여 없이 그런 기사가 나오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야, 어디가? 일로 와. 아이, 정말.
아, 이러지 좀 마. 아, 정말. 정말 이 카메, 이, 이 에이아이 카메라를 보고 있으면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가 왔을 때 우리가 어떤 삽질을 할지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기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속상할 때도 많고. 아무튼 그래요. 일단 고양이가 안 나오니까, 어, 장면을 좀 바꾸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재밌는 상상이 드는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카자흐스탄의 정부에서는 그런 기사를 올리게끔 허가를 했을까? 과연 국빈 방문이 맞을까? 지금 현재 카자흐스탄 정부가 윤석열의 방문을 과연 정말 반기기는 하는 걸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웬만큼 언론의 자유가 보장된 국가에서도 국빈 방문 중에 외국 정상을 디스하는 내용을 쓰기는 쉽지 않아요. 뭐가 막 미사일처럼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아무튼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 와중에 그 어려운 걸 해내시더라고요. 제가 이 이야기는 꼭 해보고 싶었어요. 카자흐스탄 언론에서 김건희를 왜 그런 식으로 다뤘는가? 그런 식으로 다룬 이면에 어떤 우리에게 시사하는 내용이 있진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잠시 잠깐 해봤습니다. 요걸 꼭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그거 말고는 뭐 그다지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이야기는 없어요. 뭐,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긴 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샤넬이네 아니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저는 그게 샤넬인지 아닌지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샤넬인지 아닌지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뭐 이재명 대표님에 대한 대북송금 재판을 이화영 유죄 재판부가 담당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저는 사실 그것도 그닥 중요하지 않을 거라고 봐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아, 한동훈이 다음 주에 당대표에 출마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이건 조금 중요할 수도 있겠다. 지금 민주당에서 여러 개의 특검법을 위시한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등을 위시한 여러 가지 특검법들을 밀어붙이고 있는데 저는 가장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누가 되느냐 하는 문제가 저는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 부분도 상당히 좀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지 뭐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 별로 없었습니다. 안부수 딸 문제도 심각하게 대두될 문제긴 한데 아직까지는 이게 조금 윤곽이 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무슨 일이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고양이나 보면 되는 거지. 우리는 모두 다 고양이님 앞에 평등합니다. 아무튼 그래요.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기사가 하나 있었죠. 이준석이 지하철 안에서 쓰러져 자는 것 같은 사진. 야, 저거 이준석 아니야? 뭐 이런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그게 조작인지 아닌지 저는 그런 것까지 잘 모르겠어요. 조작인지 아닌지까지 잘 모르겠는데 정말로 혼자서 쇼를 한 건지 사람들 보라고 일부러 거기에서 그렇게 처잔 건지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정말 저는 이준석이라는 작자를 볼 때마다 우리나라의 극단적인 극우 정치인은 이준석이에요. 사실. 윤석열은 그냥 모질입니다. 얘는 극우도 아니고 극좌도 아니고 극미야. 극미. 오로지 나. 좌도 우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 윤석열이야말로 극중주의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 지 맘이거든. 근데 정말 수, 그 어디디 어딘 어디디 어디란 표현을 하면 뭐라고 뭐, 아무튼 그 젊은 정치인이 정말 못된 것만 다 배웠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 혐오를 팔고 자기 반성이라고는 일도 없어요. 개고기 내, 개 대가리 내밀고 양고기 팔았다라는 그 말 한마디 말고 자기 반성이 있었습니까? 사실 개고기, 양고기, 양 대가리 내밀고 개고기 팔았다는 것도 자기 반성은 아니죠. 상대방에 대한 비난이었지. 너는 개고기야 라는 비난이었지.
근데 또 자기 이마에다가 양고기 스티커를 붙이는 모습을 보면 정말 좀 혐오스러워요. 가장 위험한 정치인이라고 봐요. 그래서 더 경계가 돼요. 안 위험하면 경계할 필요가 없지. 왜 경계해? 위험하니까 경계하지. 야, 어디가? 일로와! 다시 가버렸어요. 뽀녀가 다시 가버렸습니다. 아니, 리나가 다시 가버렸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다 했어요. 겁나 짧을 거라 했잖아요. 정말 리나는 미사일입니다. 미사일. 순식간에 어디로 날아가고 순식간에 어디로 사라져요. 자, 여기 계시는 분은 어, 리나가 아니고 우리 비글 묘드신이십니다. 비글 묘드신. 인사들 하시고요. 우리 묘드신. 우리 묘드신께서 요즘 잠자는 시간이 부쩍 늦으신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이 아파요. 저기 거대한 엉덩이는 말 안 하셔도 아시죠? 누군지. 음. 저 여기 뒤에 동훈이 보이네요. 동훈이. 동훈이. 아시죠? 동훈이. 제가 키우는 동훈이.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냥 짧게 할게요. 자, 요즘 힘도 많이 들고요. 피곤하기도 하고, 그리고 솔직히 하, 정치 뉴스 보고 있는 게 너무 지쳐요. 이제 좀 지쳐. 네가 얼마나 봤다고 그거 보고 지치냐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것만 보는 사람이 절대 아니잖아요. 오만 걸 다 봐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또 정치 이슈 워낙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좀 지쳐요. 보고 있으면. 내가 뭘, 뭔 죄를 졌길래 이렇게 이런 걸 봐야 보고 있어야 되나. 답도 안 나오고 끝도 없는 걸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좀 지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이슈를 포착하는 능력이 좀 떨어져 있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니들이 참으셔야 돼요. <laughs> 전 이거 안 해도 됩니다. <laughs> 똥배짱입니다. 배짱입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내고요. 그래도 어영부영, 어영부영 한 이십 분 가까이 했어요. 이십 분 가까이 했으니까 그냥 근갑다 하고 고양이 보신 걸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번 주는 이걸로 문을 닫고요. 한 일요일쯤에나 하겠습니다. 일요일쯤에나. 자, 다들, 어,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시고요. 자, 오늘 빨리 끝냅니다. 자, 안녕, 빠이빠이, good night.
정말 음,